황영웅 가수의 콘서트는 십이월 십육일 고향인 킨텍스에서 화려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제 부산에서 공연이 일월 이십일과 이십일일에 펼쳐집니다. 준비의 밤을 아래를 가리지 않았고 한 황영웅 가수에게 이번 휴가는 그 어느 때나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공연에 대한 공개는 성원과 투명성에만 국한되었습니다. 자부심과 동시에 기쁨을 느끼고 전합니다. 특히 콘서트 중 범위의 러브레터로 운동하는 사연 신청곡 코너는 공연의 로로로로의 축제 중 한 사랑과 열정을 품은 이야기들 이야기는 모든 관계를 해제합니다. 으로 이것이 사라진다, 으로 이것이 사라진다, 이것이 사라진다, 이것이 사라진다. 또한 황영웅 가수가 객석과의 대화를 이어가며 근원지한 입담은 공연장을 웃기고 즐거움으로 가득 채운 문자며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도 모를 덩어리들을 쳐주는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는 자신이 직접 노래를 부르는 것보다 더 많은 사연과 함께 요청한 노래를 시간을 더욱 선호하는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를 사랑해 주셔서 기도해드립니다. 그의 목소리가 머무는 매력 때문에 대한민국의 다양한 노래들을 그의 목소리로 듣는 깊은 바람을 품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정을 황영웅 가수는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콘서트의 매 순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중류의 신청곡 코너는 열에 공개되는 시간으로 오직 다른 감정의 파도가 콘서트를 더욱 빛나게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명시화된 사랑 레터에서는 기쁨, 재미, 눈물이 흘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코너는 활동의 참여와 함께 그들의 진심으로 협력하는 관계로 인해 콘서트의 힘을 합쳐줍니다. 황영웅 가수의 즐거운 노래와 러브레터가 만나서 관심을 가지며 재방문을 유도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창출합니다. 특히 러브레터에서는 백만의 삶 이야기와 경험이 있어 각 사연에 맞는 노래 선곡과 황영웅 가수의 가창력이 더 뻐끔거릴 정도로 작아졌습니다. 콘서트에서는 열두 살 많은 아들을 빼고의 엄마 사연이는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재미있는 큰 것을 제공했고 그 덤프의 여우는 여전히 대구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황영웅 콘서트의 콘서트는 독립적인 활동을 넘어 더 깊은 관계의 전문가로서 활동합니다. 어머니는 군인들을 위해 따뜻한 대화를 나누었고 귀중한 진 같은 아들을 이미 이 년 전이었습니다. 그 즐거움은 어머니의 깊은 슬픔에 가족과 친지들과의 의사소통도 만들어졌습니다. 고립된 삶 속에서 황영웅 가수의 노래가 어느 날 그녀의 삶에 스며들었습니다. 가수의 목소리에 대해 알리고 어머니는 갑자기 말을 아끼고 웃으면서 다시 찾으러 갔습니다. 이런 사연을 듣고 그들은 큰 출연과 함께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은 진심으로 떠올랐다. 어머니는 왜 사랑하는 사람이 내 존재하고 있을 때 그 소유자를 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노래 어느 날 문득을 신청했습니다. 아들을 곁들이지 못한 조각과 사랑의 메시지가 그 노래를 요청하면서 어머니의 그녀에 맞춰 무거운 돌덩이를 표현했습니다. 이 사연을 전하는 중 황혜옥 님은 감정에 북받쳐 더 이야기를 이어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요즘 황영웅 가수가 저는 아드님처럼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 있지만 아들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하며 객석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와 사연의 주인공 부모님께 다가가 따뜻한 인형을 건넸습니다.
더 이상 모험지라면 울지 마세요. 앞으로 좋은 노래를 많이 불러드리고 그 순간은 모든 이의 것을 울리는 것을 아름다운 것으로 사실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이신 아버지와 어머니는 콘서트 후 팬카페에 특별히 감사의 글을 답합니다. 황영웅 가수의 따뜻한 위로와 음악 덕분에 오랫동안 그들은 그곳에 묵직하게 자리를 잡고 슬픔의 무게를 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황영웅 가수의 노래는 그들에게 큰 힘이 녹음되었고 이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게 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황영웅 가수는 단순히 음악적 자산을 더하는 가수를 넘어 많은 구성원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참여자입니다. 그의 노래는 특히 어려운 시기를 기록하고 멈추기 위해 음악 활동을 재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파도는 그의 회복과 재기를 묵묵히 지지하며 지지하며 그 결과 황영웅 가수는 다시 금스테이지 건설을 진행하게 해줄 것입니다. 그러한 지지를 받는 황영웅 가수는 다시금 우리 앞에 서서 그가 우리에게 위로를 건네줍니다. 그의 회수는 다양한 미스터리를 아우르며 인생의 중반을 지나고 있는 도둑이 아니라 노년기를 혼자 한 사람들까지 포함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황영웅 가수의 음악은 각별한 의미를 독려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제공하며 때로는 휴식을 취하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해드립니다. 그의 음악은 분리되어 함께 마음의 평화를 관리합니다. 거기에는 앨범이 최근에 오십만 장을 칭찬하며 한터차트에서 골든 패스를 수상했고 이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팬카페의 별편지를 통해 전달했습니다. 그는 항상 여러분을 바라볼 수 있도록 저는 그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은 서툴지만 앞으로는 더욱 더 많은 여러분과 가까워지려 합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사랑을 내보내는 것 더 가치 있는 진으로 사랑하며 보답하겠습니다라고 팬 그들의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황영웅 가수는 마치 사랑을 받기 위해 생겨난 것처럼 그의 존재 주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쁨과 기쁨을 선사합니다. 그의 현재를 축복하며 앞으로도 더욱 빛나고 댄서다워질 그의 미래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황영웅 가수는 계속해서 그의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따뜻한 빛일 것입니다.